안녕하세요. 트로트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탁 소식을 전해드리려 하는데요. 영탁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10월에 굉장히 바빴습니다. 바빴던 만큼 영탁의 유명세도 어마무시했는데요. 영탁은 미국 뉴욕 한복판 전광판에 등장했다고 합니다. 해당 영상은 영탁의 폼 미쳤다, 찐이야가 조합된 영상이었는데요. 영상엔 Someday we will all meet, Welcome to New 이런 문장도 있었습니다. 영탁 팬클럽 이지더킹 방 측에서 지난 26일 KBS 불후의 명곡인 US 프루덴셜 센터에서 진행된 라이브 공연을 기념하여 뉴욕의 중심거리인 뉴욕 타임스퀘어에 위치한 나스닥 디스플레이에 영탁 홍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26일 미국 시간 기준 하루 10회씩 송출되었다고 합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미국 공연에서 빛나는 무대를 보여줄 것이라 믿어요. 자랑스럽다의 반응을 내비쳤는데요. 이에 영탁은 팬들의 정성에 전광판 앞에서 인증사진을 찍어서 올리며 화답했다고 합니다. 지난 26일 뉴욕 메트라이프 스타디움에서 열렸던 KBS ETV 불후의 명곡 in 뉴욕 특집에서 영탁은 신사답게 폼 미쳤다, 막걸리 한 잔, 찐이야 등의 다채로운 무대를 펼쳤다고 하는데요. 뉴욕 특집은 12월 방송될 예정이니 꼭 찾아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탁은 이후에도 바쁜 일정을 소화해냈는데요. 미국 스케줄을 끝내고 한국으로 복귀하자마자 잠깐의 휴식 시간을 갖고 인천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10월 28일부터 29일에 진행되었는데요. 이렇게 바쁜 일정에 영탁의 팬들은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영탁은 콘서트에서 공연이 끝나면 평소 에너지가 남아있는데 어제는 대기실 들어가자마자 하품했다는 썰과 어제 강남순을 못 보고 잤어요. 저도 사람이었습니다라며 귀여운 에피소드를 들려주기도 했다는데요. 콘서트에서 애교, 포즈, 토크까지 팬들에게 완벽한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30일 영탁은 공식 SNS 인스타그램에 스토리 하나를 게재했는데요. 스토리엔 29일 송도 컨벤시아에서 진행한 영탁의 단독 콘서트 인증샷과 탁쇼 시즌2 인천 END 안동에서 보입시데이라는 글을 적었는데요. 사진에서는 빽빽하게 모인 영탁의 팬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목소리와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 팬들의 마음을 휘어잡는 영탁의 단독 콘서트 탁쇼인은 11월 11일, 12일에 안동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이후 12월 9일 10일에는 대전에서 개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팬들에게 얼마나 더 좋은 추억을 선사할지 기대가 됩니다. 현재 영탁은 드라마 힘센 여자 강남순의 형사로 출연하여 매력 발산을 하고 있는데요. 트로트 가수뿐만 아니라 배우로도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얼마나 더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탁의 스케줄과 앞으로의 일정 들려드렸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탁의 이야기 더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